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백삼십오 편까지 읽었습니다. 백이십 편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이 시편에는 부르짖는 기도가 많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환난 중에, 고통 중에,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는 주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좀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건져주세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도와주시리 주님밖에 아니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원수들이 거짓을 지어내며 악한 말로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내 마음을 심히 고통스럽게 하는 그곳에서 내가 할 수 없으니 주님이 좀 도와주세요. 주님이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러한 것입니다. 백이십일 편 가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나를 도와주시리, 내 편이 되어주시리가 누가 있을까? 창조주 하나님밖에 아니 계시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가서 어떻게 도움을 요청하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엎드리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길을 열어주세요. 좌우 전후가 다 막혔어도 하늘을 향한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좌우 전후가 온통 옹벽으로 쌓여 있어서 틈이 없어도 하늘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그 통로는 하나님이 늘 열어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은 다 나를 몰라하고 나를 외면하고 나를 배반하고 나를 반역하고 다 떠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실족하는 걸 원하지도 아니하시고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신다고 말씀하셔요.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그분이 내 아버지신데 왜 염려하고 왜 걱정하겠습니까? 왜 불안하고 초조하겠습니까?
그분을 신뢰하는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은 아닌가요? 전적으로 그분만 의지하며 그분께 순종하고 그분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로 살아야 됩니다. 오늘 나의 마지막 날이라고 해도, 내가 오늘 최후의 날이라고 해도 나는 주님 앞에 갈 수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기다리며 신앙생활의 근본이 아멘 주 예수 오시옵소서, 주와 함께 먹고 마시며 사는, 영원히 주님의 신부로 단장하며 사는 그 삶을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여러분 무엇이 문제입니까? 내 생명 거두어 가시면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너무 좋은 그 나라에 가니까 좋은 것이고, 내 생명 하루라도 이틀이라도 일주일이라도 더 연장시켜 주시면 내가 주 안의 복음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니 감사한 거지, 우리에게 어떠한 불만과 어떠한 원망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성도들의 종말론적인 삶입니다. 나의 생사화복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믿는다면은 우리는 이러한 신앙을 견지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주님을 통해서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잘되게 복되게 하시는 겨우 헬퍼, 나를 돕는 자 정도로밖에 주님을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내 생명의 전부로 나의 모든 것이 되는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으로, 창조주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열심, 내 열심으로 하잖아요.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 삶이 지금 조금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많이 잘못된 사람도 있고요. 그러면 고쳐야지요. 주님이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이끄시는데 문제가 뭘까? 문제는 주님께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있는 거지요. 전폭적으로 그 주님을 의지하고 의뢰하지 못하는 내 믿음이 문제지 다른 게 문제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전폭적으로 순종하도록 뭐 하셔요? 훈련하십니다. 광야 훈련, 사십 년의 훈련은 그래서 필요했던 거예요.
그 훈련이 제대로 잘 되지 아니하면 고난을 통해서 더 강한 훈련을 시킵니다. 그래서 주님을 결국은 만나게 하십니다. 욥의 고난이 그거잖아요. 너희들이 원하는 것이 육신적인 것이냐? 내가 영적인 것을 마련한 다음에 그거 해결한 다음에 육신적인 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잠깐이면 할 수 있다. 욥기에서 보여주는 게 그겁니다. 바로. 내가 전에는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할렐루야. 영안을 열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작업은 오늘도 계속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되었다 싶을 정도에 서면은 그때부터는 고난만 잘 참고 견뎌도 갑절입니다. 주함이 복음을 위해서 아비와 어미와 전토와 재산을 다 버린 자는 금세에 백 배까지도 약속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어려움을 당할 때, 힘들 때 시편 백이십일 편을 많이 묵상하세요. 힘을 주실 것입니다. 백이십사 편 칠 절 팔 절 말씀 가겠습니다. 백이십사 편으로 갑니다. 칠 절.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아, 지금까지 사단이 우리를 붙잡고 올무로 얽어매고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이 자유를 주셨습니다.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벗어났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자유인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죄에 매여 있지 마시고요. 환경에, 사건에 매여 있지 마시고요. 자유하세요. 대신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이 자유가 방종으로 흐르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주님의 말씀 속에서 말씀을 순종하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자유라야지, 그렇지 않은 자유는 방종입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으로 갈 확률이 참으로 많습니다.
팔 절 같이 읽을게요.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아멘.
우리의 도움이 오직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께 있어요. 다른 데서 도움을 구하려고 하지 마세요. 백이십오 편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이러한 은혜를 주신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백이십육 편 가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다가 하나님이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십니다. 그래서 귀환시킵니다. 여러분, 하루 이틀도 아니고 십 년, 이십 년도 아니고 칠십 년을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 포로 중에서 하나님이 돌려보내시고 자유로움을 주실 때 꿈꾸는 것 같았도다. 우리가 광복 육십구 주년을 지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그 해방의 기쁨을 맞을 때 꿈꾸는 것 같지 않았겠습니까? 방장님 그러셨죠? 꿈꾸는 것 같죠. 이게 꿈이냐 생시냐 감격하는 겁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도 가끔 이게 꿈이냐 생시냐 꿈꾸는 것 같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너무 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너무 엄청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꿈꾸는 것 같은 삶을 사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면서 때로 꿈꾸는 것 같은 이러한 은혜의 시간, 은혜의 삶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런 걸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꿈꾸는 것 같은 삶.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지어지리라 생각 못했어요. 물론 큰 교회, 엄청난 교회들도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정말 아름답게 아담하게 주셨습니다. 저렇게 새벽 기도가 동영상 촬영해서 될 일이라고 뭐 생각도 못해, 상상도 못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게 하셨죠. 이게 뭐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서 볼 수 있는 건데 이게 엄청난 일이거든요. 여러분과 함께 우리 영성홀이 이렇게 가동되어져서 새벽 기도하리라고 저는 뭐 상상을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요. 꿈꾸는 것 같은 거죠. 이제 이곳에서 영성을 덧입고 아름답게 성장하면서 성숙하면서 다니엘과 같은 그의 세 친구와 같은, 다윗과 같은 요셉과 같은, 느헤미야와 같은 에스라와 같은 지도자들이 저는 태어나기를, 탄생하기를, 만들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가의 다락방이 되고, 이것이 다메섹 도상이 되고, 이것이 미스바 광장이 되고, 이것이 수문 앞 광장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은혜의 도가니가 된다면, 성령의 역사의 현장이 된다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곧 어디일까? 그러면 꿈꾸는 것 같은 현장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현장. 육신 것만, 육신적인 것만 추구하다가 육신적인 것으로 멸망하는 어리석음을 이제는 내려놓으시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인 세계에 우리가 다다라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다가 수종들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다면 그것은 더 없는 우리의 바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한 현상으로 꿈꾸는 것 같은 그러한 삶이, 그러한 우리의 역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절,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렇죠. 이건 누가 말리지 못합니다. 그때 뭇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포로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누가 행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셨. 우리 기존 성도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할 수 없는 중에 할 수 있었기에 하나님이 하셨어요. 우리가 한 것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맡길 때 하나님은 이것보다 더 엄청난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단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사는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다만 수종드는 자일 뿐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작품이에요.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오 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여러분, 눈물은 아무 때나 나오던가요? 여러분, 눈물이 메마르면은요, 마음이 강팍하면은요, 눈물도 안 나옵니다.
저도 한때는 막 울고 싶어서 좀 울려고 하는데도 눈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성령이 내 마음을 붙잡으시고 나를 감동시키셔야, 성령이 하셔야 눈물도 나는 거예요.
아멘.
아니, 자기 서름에 복받친 그러한 눈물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나를 감동시키시고 내 마음을 하나님이 다 뒤집으시면서 은혜 주시는 그러한 눈물, 그러한 눈물은 하루 종일 흘려도 괜찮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울게 하실 때, 눈물 흘리게 하실 때 펑펑 우세요. 다른 사람 뭐 신경 쓰지 마시고 계속 우셔도 괜찮아요. 울음 속에 카타르시스가 되어지면서 그 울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에 정제되고 정화되고 다 해결이 됩니다.
아멘.
회개의 역사도 그때 일어나고요.
아멘.
성령이 거기에 우리에게 채우십니다. 부어주십니다.
아멘.
충만케 하십니다.
아멘.
회개할 때는 그래서 눈물, 콧물 다 쏟아내게 하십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둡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동회하며 자목 자복하며 상한 심령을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이러한 마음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백이십칠 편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은요, 그 집도 언제 무너질지 몰라요. 견고하게 했다고요? 견고하게 한 거 하나님이 견고하게 하셔야지 사람이 견고하게 한 거 아무 소용없어요. 하나님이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로다. 북한 사람들이 남한에 내려와서 초소 두드리고 귀순 신청, 아무리 지켜도 소용없다니까요. 하나님이 지키시지 아니하면 소용없는 거예요. 전에 성경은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 깨어있음은 뭐예요? 눈 감아 눈 감게 하시면 소용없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이 장은 베드로의 출옥 사건이 있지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는 사도 바울과 실라의 출옥 사건이 나옵니다. 거기에 간수들이, 파수꾼들이 여러 명 지키고 있습니다. 특별히 베드로 한 사람을 위해서 네 명씩 네 패에 열여섯 명이 지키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옥문을 열어주시고 착고를 풀어주시는데 열여섯 명의 눈을 어떻게 하셨어요? 다 감기게 하셨다. 다 감기게. 아무도 보지 못하도록 유유히 감옥을 빠져나갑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누가 막겠어요? The Heavenly Man이라고 하는, 하늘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러한 책을 읽어보면 현대판 추록 사건이 나옵니다. 야, 현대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주셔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형통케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잠 못 이루어서 고통스러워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잠을 잘 잔다는 것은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런데 예배 때도 자고 성경 읽을 때도 자는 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 때나 자는 게 아니라 내가 자려고 누웠을 때에 그때 잠자는 게 복입니다. 예배 때 주무시는 거, 조는 거는 그거는 사단의 역사이기 때문에 부단히 깨어 노력해야 됩니다. 꼬집으면서도 나를 이끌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호와께서 분명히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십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 자식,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백이십팔 편입니다. 일 절 이 절 같이 읽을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열심히 땀 흘려 일하면서 살라는, 강도같이 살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내 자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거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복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 절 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더 좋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더 귀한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백삼십 편 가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런 거죠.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으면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 오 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여러분, 이 새벽을 어떻게 깨우셨습니까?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파수꾼이, 보초병이 이제 하번에서 가서 쉬어야 되겠다는 그 마음보다 더 간절한 아름다운 마음으로 새벽을 깨우며 새벽을 기다리며 주님 앞에 나오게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 이러한 마음이 간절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가시는 날까지 아프시지 마시고 자리에 눕지 마시고 새벽을 깨우며 이렇게 주와 교제하면서 마지막 날까지 이런 삶이 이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새벽을 기다리며 새벽을 깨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마지막 날까지 살 수 있다면 이것은 참 엄청난 은혜입니다. 축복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그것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백삼십오 편 오 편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백삼십오 편 십오 절입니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아멘. 우상은 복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상이 꼭 만들어서 섬겨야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늘 우상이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오늘도 나를 나되게 하신 하나님, 나를 복되게 하시고 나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루를 승리로 이끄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깨우시고 이제 말씀대로 순종하며 승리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붙잡으시고 인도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